밥을 이걸 꺼내서, 음, 하나 꺼내서 음,
하나 꺼내서. 맞아. 너무 많이 했어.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
이렇게 올려서 이건가?
맛있다. 김치 말고.
김치말국수? 음. 음. 김치말국수? 어, 맛있다. 음, 소라는 맛있어. 맛있다. 맛있네. 아니지.
파절이 소스 있는데.
또.
그거 아닌데 차돌 소스잖아.
음, 맛있어. 음, 이렇게 먹어야지. 그래서 게 제일 맛있구나.
야, 뭐 일로 와. 일로 와.
음. 음. 엄마가 집에서 김치말국수 해줄게.
그냥 파절이 줬어.
음, 많이 줬네. 사장님 안 계시고 언니들 준 거야?
응.
응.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응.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음. 이렇게 먹으니까 섞어가네.
아, 열나.
몰라?
응.
음. 음, 살 올려, 살 먹어.
많이 가지고 좀 있어야지. 아휴, 지금 내가 안 가다. 그냥 그래요. 아, 입만 한번 돈 딱 그랬잖아. 삼십만 원 가지고 뭐가 비싸냐? 삼십만 원 가지고 돈 하나 더 가지고 아무데나 안 하고 혼자 하나 해? 그래. 나온 것에 대해서 심사 좀 해볼까? 모르겠어요.